야, 이거 손 들고 자기소개부터 해.
자, 자기소개하겠습니다. <laughs> 잠시만.
네.
네.
아, 저희 베어그릴스 뭐야?
안녕하세요.
녹화,
베어그릴스인데요.
<laughs>
너,
이거 얘들아 패딩 봐줘. 나 패딩 내셔널 지오그래피 입었어.
와.
와, 패딩 찐이네.
멋있다.
와, 뭐야, 어떻게 했어, 이런 거?
와.
대박이다.
나 슈퍼펄한다 해서 베어그릴스 만드느라 힘들었어.
오늘 녹화, 신양이 녹화할 줄 알고 베어그릴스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.
아니 그게 아니고 나를 알리기 위해서.
<laughs> 저런.
저리 가, 이 더러운 녀석아.
아, 그런 거야? 끊을 뻔했다.
베어그릴스는 필요 없어, 그런 거. 등반해.
비켜. 비켜.
아, 베어그릴스 니까 오지게 하네, 진짜.
아, 사천님.
<laughs> 이거 나한테 너무 어려운 게임이에요. <laughs>
사천님 여기 네모네 서보세요.
저 버리고 갈 거죠? <laughs> 버리고 가려고 그러는 거죠?
아니요, 이거 다 데려올 수 있어요.
뛰어내리려고? 나 버리고? 저 버리고 가는 거죠?
<clears throat>
<laughs> 저기요. 저기요.
왔네.
저기요.
어, 뭐야? 저기 뒤에 밟고 있는데, 아직?
와,
사천님 여기 밟고 있어요.
아!
여기 밟아봐.
뭐야, 펭귄은 누군데?
사천님.
사추님 여기 있는데?
여기 펭귄 하나 더 있는데?
어?
에? 무서워. <laughs>
야, 사촌님 나루토인가 봐.
어! 여기 펭귄 또 있어!
<laughs>
다르게 생겼어. 좀 다르게 생겼어. 얼굴이 좀 다르게 생겼네.
이게 누구라고? 이게 천님 아니야?
이게 모르는 사람. 이게 모르는 사람.
저기요.
누군데? 누군데 들어왔어?
저는 야, 이 자식아.
몰라. 아니, 이놈 뭐냐고.
야, 야, 이놈아.
이 새끼 죽여.
야, 이놈아.
아, 노라고.
아, 이거, 야, 이거 치아가 이거 인원 5명으로 제한 안 해놔가지고 사람들이
어, 뭐야?
아, 진짜 바보 아니야?
그냥 그러나 보다. 그냥 쳐다가.
진짜, 진짜 사과해라.
그냥 다 나가. 다 메인으로 나가.
다시 만들게.
사천은 하나야. 둘이 될 수 없어.
<laughs>